첫시간 주님께 안녕하세요. 대광교회 오훈 목사입니다. 7월 15일 토요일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역대상 1장 28절에서 54절까지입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은 이삭과 이스마엘이라. 이스마엘의 족보는 이러하니 그의 맏아들은 느바욧이요 다음은 게달과 앗브엘과 밉삼과 미스마와 두마와 마사와 하닷과 데마와 여둘과 나비스와 게드마라. 이들은 이스마엘의 자손들이라. 아브라함의 소실 그두라가 낳은 자손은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요. 욕산의 자손은 스바와 드단이요. 미디안의 자손은 에바와 에벨과 하녹과 아비다와 엘다아니. 이들은 모두 그두라의 자손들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으니 이삭의 아들은 에서와 이스라엘이더라. 에서의 아들은 엘리바스와 르우엘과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요. 엘리바스의 아들은 데만과 오말과 스비와 가담과 그나스와 딤나와 아말렉이요. 르우엘의 아들은 나핫과 세라와 삼마와 밋사요. 세일의 아들은 로단과 소발과 시브온과 아다와 아나와 디손과 에셀과 디산이요. 로단의 아들은 호리와 호맘이요. 로단의 누이는 딤나요. 소발의 아들은 얄얀과 마나핫과 에발과 스비와 오남이요. 시브온의 아들은 아야와 아나요. 아나의 아들은 디손이요. 디손의 아들은 하므란과 에스반과 이드란과 그란이요. 에셀의 아들은 빌한과 사완과 야아간이요. 디산의 아들은 우스와 아란이더라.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린 왕은 이러하니라. 브올의 아들 벨라니 그의 도성 이름은 딘하바이며 벨라가 죽음에 보스라 세라의 아들 요밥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요밥이 죽음에 데만 종족의 땅의 사람 후삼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후삼이 죽음에 브닷의 아들 하닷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하닷은 모압 들에서 미디안을 친 자요 그 도성 이름은 아윗이며 하닷이 죽음에 마스레가의 사믈라가 대신하여 왕이 되고 사믈라가 죽음에 강가의 르호봇 사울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사울이 죽음에 악볼의 아들 바알 하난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바알 하난이 죽음에 하닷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의 도성 이름은 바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무엘다벨이라. 메사합의 손녀요 마드렛의 딸이더라. 하닷이 죽으니라. 그리고 에돔의 족장은 이러하니 딤나 족장과 얄라 족장과 여뎃 족장과 오홀리바 마 족장과 엘라 족장과 비논 족장과 그나스 족장과 데만 족장과 밉살 족장과 맛디엘 족장과 이람 족장이라. 에돔의 족장이 이러하였더라. 아멘. 어제 본문은 아브라함으로 족보가 끝이 났습니다. 오늘 28절부터 보면 아브라함의 자손들의 족보가 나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 하면 이삭이 떠오르죠. 그런데 이삭 전에 아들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바로 몸종 하갈을 통해서 태어난 이스마엘이죠. 이스마엘이 이삭보다 먼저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이스마엘 족보가 먼저 쭉 나옵니다. 그리고 그 다음 34절부터 보면 이제 이삭의 후손들이 그제서야 나오게 되고요. 그 이삭의 아들은 에서와 야곱입니다. 야곱은 나중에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뀌어서 역대상에는 이스라엘로 나옵니다. 쌍둥이였죠. 쌍둥이 형이 에서고 동생이 야곱, 이스라엘입니다. 먼저 에서의 후손들이 또 쭉 이름이 나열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스라엘의 자손 이야기가 나와야 되는데 잠깐 하고서는 에서의 후손들은 에돔인데 에돔에는 벌써 왕이 있었다. 그래서 왕의 족보를 쫙 나열합니다. 예. 멋있죠? 예. 왕들의 이름을 쫙 기록해 놓습니다. 43절 보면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리는 왕은 이러하니라. 브올의 아들 벨라니 그의 도성 이름은 딘하바이며 이렇게 나옵니다. 족보를 그냥 기록하다가 그냥 평범한 사람들 이름 나오다 갑자기 에돔 이래놓고서는 이제 역대 대통령 막 이러고 이제 기록을 하니까 이스라엘 후손들은 좀 기가 죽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참 재미있는 것은 세상에서 높은 자리를 하고 왕을 뭐 이렇게 뭐 역임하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과 이스마엘 중에 하나님의 약속의 아들은 먼저 난 자가 아니고 나중 난 자입니다. 또 이삭의 아들 에서와 야곱 중에서도 약속의 아들은 야곱입니다. 제 아무리 에서의 후손이 왕이 나왔다 할지라도 그렇습니다.
이스마엘과 에서가 육체적으로는 둘이 장자죠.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있어서는 그 구원 역사는 동생인 이삭에게로 흘러가고 또 동생인 야곱에게로 흘러갑니다. 먼저 되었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쓰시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성경은 장자를 좋아하는 것 같으면서도 또 좋아하지 않습니다. 또 좋아하는 것 같으면서 결정적일 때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모습이 많이 나오죠. 마태복음 19장 30절 말씀을 보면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먼저 된 자가 나중될 수 있으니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너 먼저 됐다고 해서 교만하지 말아라. 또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수 있다. 그러니 너 나중된 자라고 할지라도 낙심하지 말아라는 것이죠. 사람들은 다 외적인 조건이나 환경들을 먼저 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거의 모든 것을 결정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외적인 것을 보지 않습니다. 외모를 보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자리에 우리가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를 들어 쓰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길을 겸손하게 묵묵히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